와, 되게 새롭다. 돼지랑 학교에서 걸으니까.
너 그런가?
돼지도 우리 학교였으면 좋을 텐데. 같이 밥도 먹고 집에도 같이 가고. 저기 근데 돼지.
어? 왜?
근데 왜 나는 우리 학교에 이쁜 애들 많지 않냐? 왜 이런 질문을 하고 있지? 완전 떠보는 것 같잖아. 돼지, 넌 이상형 뭐냐? 내가 여수해줘? 아, 안 돼. 좋아하는 거 완전 티나잖아.
야, 박하늘이다. 존나 예뻐.
박하늘 원래 좋아하는 남자 금방 바뀌잖아.
아무것도 모르면서 하늘이가 얼마나 착하고 속 깊은 애인지 모르면서 신경 쓰지 마, 하늘아. 난 알아. 헤프고 쉬운 게 아니라 착하고 친절할 뿐인 아이라는 걸. 항상 고마워, 하늘아. 날 지켜주고 옆에 있어줘서.